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가 조례안 등 안건 심의를 위해 제이백삼십팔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이십사일 정장선 평택시장 등 관계공무원이 출석한 가운데 제이백삼십팔 회 임시회를 개회했으며 오는 오월 팔일까지 십오일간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먼저 유승영 의장의 개회사로 임시회 개회식이 진행됐습니다.
시민의 시선은 어제의 순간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오늘의 문제, 내일의 희망에 맞춰져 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오직 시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시민 모두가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를 일상에서 더 넓고 더 크게 누릴 수 있도록 집행부와 마음과 뜻을 모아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등 스물여섯 건의 안건 심의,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등이 진행되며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십삼일간 휴회기간을 가지고 조례안 심사 및 상임위 활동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제일 차 본회의 칠 분 자유발언에서는 김혜영 의원이 평택시 공공하수처리시설의 하수도법 위반의 심각성에 대해 알리고 대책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통복 공공하수처리시설 현대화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합니다. 이 사업은 현재 환경영향평가 초안 공람과 주민 의견 수렴 과정에 있으며 경기도와 환경청의 협의 절차도 거쳐야 합니다. 그야말로 사업의 첫 단계를 내디딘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집행부는 사업 대상지 주변 주민들의 의사를 적극 반영하고 필요한 예산이 있다면 과감하게 투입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 기획항만경제실장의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제안 설명과 의회 운영위원장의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제안 설명 등의 안건을 끝으로 제일 차 본회의를 마쳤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오는 오월 팔일 열리며 부의 안건에 대한 의결로 회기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나 이무일, 무명의 생활을 끝으로 드디어 성공했다.
오산이 나를 부르고 있다. 내가 살던 오산에 성공한 나로 돌아오니 세상이 나를 기억해주고 있다.
와, 대박이다.
행복한 나날을 꿈꾸며 내 꿈을 키워온 이 도시에 나는 작은 선물을 하려 한다. 누구냐 넌? 나는 알 수 있다. 이 사람의 냄새를. 너도 그래서 왔구나. 고향 사랑 기부제. 우리에겐 더 큰 기쁨이 오니까.